아, 좋다.
그래 다시 했는지도 몰라. 실수인지도 몰라.
이주헌.
아침이면 까마득히 생각이 안 나. 불안해할지도 몰라. 준비했었던 말도 왜 난 반대로 말해놓고 돌아서 후회하는지.
타임!
이젠 고백할게. 처음부터 너를 사랑해왔다고. 이렇게 널 사랑해.
사랑해.
어설픈 나의 말이 촌스럽고
촌스럽고.
널 품에 안고 사랑한다 말할게. 너의 이거 완곡해야 돼? 아니지? 아, 여기까지.
아. 좋아요, 좋아요.
아, 감사합니다. It's cool, man. It's cool. 아, 감사합니다. 아, 고맙습니다.